나, 나는.
안녕하세요, 봉쓰티비입니다.
음. 오래간만에 통닭을 먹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첫 통닭.
이천이십일 년의 첫 먹방은 치킨입니다.
많이
여러분, 오늘은 오븐마루의 신메뉴 찐짜장 치킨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짜자잔. 비주얼이 어마어마하죠? 진짜 냄새가 짜장면이에요. 음, 맛있겠다. 정말 만들자마자 포장해 와가지고 엄청 뜨거울 것 같네요. 자, 양파랑 당근이랑 많이 들어가서 좋네요. 저는 양파랑 당근 좋아하는데 만약에 당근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덜 달라 그래도 될 것 같습니다. 어, 현미 이거 플레이크도 뿌려주신 것 같아요, 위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치맥을 하겠습니다.
금요일날.
오늘 먹방은 오븐마루의 신메뉴예요. 찐짜장 치킨. 로스트랑 bake가 있는데요.
음, 괜찮은데?
로스트는 구운 거고 이게 bake예요.
맛있는데?
짜장면 맞나?
처음인데 보기보다 담백한데? 촉촉하게.
이게 로스트.
왜 촉촉한데?
자, 이게 bake입니다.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죠?
맛은 모르는데 먹었어. 딱 느낌이 와.
엄마랑 저랑 짜장 치킨은 처음 먹어봤거든요.
음. 아니, 통닭이 왜?
진짜, 진짜, 진짜 못 다룬다.
먹으면 튀김이랑 고소한 맛은 있지만 약간 기름이 좀 느끼한데 얘는 그건 안 그런데 조금 옆으로 잘 먹어.
짜잔.
금요일날 또 치맥,
치맥.
구수한 짜장 치맥. 어, 생각, 화면에는 생각보다 그렇게 뜬 게 안 나오네.
저는 로스트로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난 이거 맛있는데 처음 먹어봤지만.
음. 짜장 맛이 적당하네. 안 짜고. 원래 여기 찐짜장 치킨에는 메추리알이 들어가 있다고 사진에는 그랬는데 사장님께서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너무 안 돼가지고 메추리알이 만들어 놓으면은 이게 음, 그 메추리알도 계란이다 보니까 유통기한 안에 빨리 먹어야 되는데 장사가 많이 안 돼서 그게 빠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빠졌대? 음.
그래도 맛은 충분히 있습니다.
이거 신제품이래?
응. 신메뉴.
음.
음, 맛있다. 음.
괜찮은데?
음. 밥이랑 같이 비벼 먹어도 맛있겠는데, 그지?
짜장면에 그 뒷맛이 구수한 맛이 있네.
음. 이번엔 bake를 먹어볼게요.
난 이거 괜찮은데?
짜잔. 절대 탄 게 아니에요. 짜장이에요, 짜장. 지금 여기 자세히 보시면 김이 솔솔 납니다. 바로 포장을 해와가지고.
음.
이게 두 마리인데 두 마리에 이만 오천 원 대예요.
두 가지. 가격도 싸네.
응.
칠천오백 원씩.
요즘에 칠천오백 원?
보통 칠천오백 원, 이만 오천 원? 아,
이만 오천사백 원인데요.
칠천오백 원 만 오천 원까지 하는 거지. 만. 이만 오천 원?
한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정도 하는 거죠.
이만 오천 원? 만 이천오백 원. 통닭 요즘 너무 비싸. 뭐, 뭐 시켜 하면 이만.
응, 통닭 너무 비싸요. 요즘에 그리고 배달시키면은 배달비도 완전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배달비도 막 오천 원 하고 막 이러잖아요.
이만 원이야. 그래갖고 이만 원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만 원 훅 넘고. 근데 여기는 저는 포장을 직접 해와서 그런지 이만 오천사백 원에 구매했습니다.
음.
아, 간이 딱이네.
진짜.
음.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음, 맞아. 음. 아, 나중에 생각날 것 같아요.
나는 통닭 먹은 중에서 얼큰한 거 빼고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
음.
안 느끼하고. 근데 애기들이 먹어도 되겠는데?
음, 애기들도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짜장면 좋아하잖아요, 애들은.
매운, 매운 거 못 먹는 애들.
응. 근데 반찬하기 귀찮을 때 밥이랑 애들 주면은 좋아할 것 같아요. 완전.
나는 훈제보다 이게 맛있는 것 같아. 손맛이라 그러나?
이거 오븐에 구운 거라고 해요.
그래서 더 맛있, 그래서 기름이, 아, 덜 느끼하는구나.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튀긴 것 같아. 그 어쩐지 기름 냄새가 안, 안 나.
안 느끼하지?
음. 머리 잘 썼네. 뭐 또 튀김, 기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 있는데 막 오래됐나 하고 걱정하고.
그래서 다이어트 때 먹기에 부담이 좀 덜 합니다.
이건 양파도 짜장 소스랑 같이 볶아갖고 넣어가지고, 안 느끼하고. 좋은데?
음, 음.
양파는 더 들어가. 음.
그리고 포장하면은 사천 원이나 할인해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좀 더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것 같습니다.
음.
참고해주세요.
맛있다.
음, 부드럽지 않아? 닭이?
음, 약간 크기도.
이게 구호닭만 쓴대요.
음.
그래가지고 크기가 커요. 이렇게.
그리고
그죠? 퍽퍽살.
짜장면에 한 수다.
음.
음, 음, 찍었어.
음, 맛있다.
최근에 딴 데 짜장, 짜장 통닭 나오는 데 있었는데, 그거는 별로라는데 얘는, 얘는 구수하게 맛있는데, 이 소스를 적당한 아주 저 배합이 너무 잘 된 것 같아.
닭이 진짜 크네.
나 짜장면, 짜장면 소스 통닭이 이래 맛있는 거 난 또 자랑하고 싶네. 음, 맛있네.
맛있다. 응.
구수한 뒷맛이 구수해서 생각나겠는데.
약간 나는 훈제, 훈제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로스트를 드시면 될 것 같고, 평소에 튀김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bake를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회사에서 별명이 얼리 어답터예요. 신메뉴 다 통닭을 빨리 먹는다고 얼리 어답터라서
나오면 채, 최고 먼저 봐.
제가 올해의 첫 먹방은 치킨의 새 메뉴를 먹는 것이 목표였는데 이렇게 타이밍이 좋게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딱이네. 그럼 느끼하지도 않아.
음.
이렇게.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들은 짜장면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집에 아이들 있는 분들은 아이들이 정말 너무 좋아할 것 같고, 음.
좀 어린 애들 있는지.
치밥 좋아하시는 분들은 짜장면이랑 밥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두 마리여가지고 밥까지 먹기에는 너무 배가 불러서.
근데 저는 제일 가까운 매장에 갔는데 거기에서는 이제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 신메뉴까지는 잘 못 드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찐짜장 치킨 있는지 매장에 사전에 전화하고 물어보시면은 더 헛걸음 안 하실 것 같습니다.
음, 다 하는 게 아니니까.
여러분도 집에서 요즘에 먹을 거 없을 때, 지겨울 때 이 신메뉴 찐짜장 치킨에 맥주 한 잔 드시는 거 추천합니다.
한번 나 통닭을 그리 많이 안 먹었지만 여태 먹은 중에서 손가락 세 개 안에 매콤한 거 일 위, 두 번째는 그냥 모르겠고 그 이거 맛있어.
음. 삼순위로 들어가?
음,
음.
맛있어. 아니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인사하고 맞아 먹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음, 진짜 맛있어.
안녕.